오늘의 미 전국 한인 밀집 지역 뉴스입니다. 먼저 미국 내 주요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중국이 페이스북과 트위터 등 소셜미디어에 가짜 계정을 만들어 미국 국내 정치에 개입하려는 시도를 하다가 적발됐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의 모회사 메타가 십일월 중간선거를 앞두고 중국의 가짜 계정들 약 팔십여 개를 찾아내 이를 삭제했습니다. 연준 고위 인사들이 인플레이션 수준을 감안할 때 기준금리 추가 인상이 필요하다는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이들은 금리를 올려야 할 것이며 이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오랫동안 더 높게 유지될 것이라며 우리는 고통을 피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팬데믹 기간 상승세를 나타낸 미국의 주택 임대시장이 이 년 만에 하락세로 전환됐다는 월스트리트저널의 보도입니다. 지난 팔월 아파트 임대료 호가는 전월보다 영 점 일 퍼센트 내렸습니다. 이는 월간 기준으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후 첫 하락세입니다. 뉴욕타임즈에 따르면 코로나 확산으로 미국 제조업체에서 이천이십 년 이월에서 사월 중 백삼십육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졌고 이후 올해 팔월까지 백사십삼만 개의 일자리가 새로 창출됐습니다. 약 육만 칠천 개의 제조업 일자리가 순증한 셈입니다. 연방정부가 여객기 승객이 내야 하는 항공료 외 수수료를 거래 전에 알리도록 하는 제도를 추진합니다. 이번 조치는 소비자가 항공권 구매 뒤에 미처 알지 못하는 거액의 수수료를 지급하는 관행이 불공정하다는 지적에 따라 나왔습니다. 구월 이십칠일 한인 밀집지역 소식은 헬스케어 닷 가브가 후원합니다. 건강보험 적용을 받지 못하게 되는 인생의 어떤 사건들이 발생했을 때 헬스케어 닷 가브에서 건강보험을 찾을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스물여섯 살이 되셨습니까? 생일 축하합니다. 스물여섯 살이 된다는 건 더 이상 부모님의 건강보험 플랜으로부터 보험 적용을 받을 수 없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럴 때 헬스케어 닷 가브에서 저렴한 고품질의 건강보험 플랜에 가입하실 수도 있습니다. 헬스케어 닷 가브를 확인하시거나 전화 일팔공공 삼일팔 이오구육 번으로 전화하십시오. 고품격 정보주간지 피엔에스 제공 LA, 오렌지 카운티 등 미서부 한인 밀집지역 소식입니다. 엘에이와 오렌지 카운티 가솔린 가격 폭등세가 오늘도 이어졌습니다. 하루 사이 십 센트 이상, 지난 이천십오 년 칠월 이후 하루 인상폭 최대치를 보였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아침 LA 지역 가솔린 평균가는 오 달러 구십육 센트, 오렌지 카운티 지역도 갤런당 평균 오 달러 구십사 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캘리포니아 주민들에게 다음 주 금요일부터 가솔린세 환급 체크가 발송됩니다. 먼저 시월 칠일부터 이십오일까지는 과거 경기 부양금을 은행 계좌로 받은 주민들이 우선적으로 환급을 받게 됩니다.
이동통신사 에이티앤티가 LA 일대 구리 케이블선 도둑을 체포하는 데 있어 정보를 제공해달라며 오천 달러 현상금을 내걸었습니다. 훔친 구리는 리사이클러에서 일 파운드당 이 달러 이상 가격에 판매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산타모니카 칼리지 캠퍼스 내에서 여학생들을 유인해 성폭행한 스물일곱 살 남성이 체포됐습니다. 경찰은 추가 피해자가 있을 것으로 보고 주민들에게 제보를 당부했습니다. 사우스 LA 지역 소방서 앞 소화전에 차량 한 대가 추돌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차량 안에는 삼십 세 여성이 총격 사망한 채 발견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차량에 동승했던 다른 두 명의 승객들은 무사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총격은 정확히 어디서 발사됐는지 아직 밝혀내지 못한 상황이며 조사 중이라는 보도입니다. 엘에이에서 한 이십 세 여성이 저녁 여덟 시 반경 차를 몰아 고의로 한 남성을 살해한 것으로 오렌지 카운티 감옥에 체포됐습니다. 둘은 차에 함께 탑승하다 남성이 여성과 대화를 하려고 차량에서 내렸는데 말다툼에 격분한 여성이 남성을 차로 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늘 새벽 한 시 삼 분경 중가주 베이커스필드에서 동쪽으로 약 이십이 마일 떨어진 지점에서 규모 삼 점 칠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이번 지진에 따른 인명이나 재산 피해 보고는 접수되지 않았습니다. 한국에서의 건강검진, 진료, 수술 예약은 한국 방문 전 케이메디칼 투어스 닷컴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병원 예약 공식 지정업체는 케이메디칼 투어스 닷컴 뿐입니다. 한국 내 병원 전문의의 의료 상담도 예약 연결해 드립니다. 문의는 전화 이일삼 사삼칠 삼공사사입니다. 뉴욕, 뉴저지 등 미 동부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뉴욕주 교육국 자료를 토대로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이 뉴욕주 전역의 공립학교 및 차터스쿨에서 약 만 팔천 건의 체벌 피해 신고가 접수됐으며 이 가운데 실제 처벌이나 학대 행위로 확인된 사례는 천육백 건 이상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뉴저지 주요 한인 밀집타운에서 올 하반기 들어 주차 위반 적발 건수가 부쩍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칠월과 팔월 사이 포트리에서 칠천백삼십구 건의 주차 위반 적발이 이뤄져 전년도 같은 기간보다 삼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한인들의 주의가 당부됩니다. 지난 일요일 뉴욕 브롱스에서 길을 걷던 한 칠십오 세 남성이 오토바이를 탄 두 남성한테 총격을 받아 즉시 병원에 옮겨졌습니다. 피해자는 총격범들과는 연관이 없었던 것으로 보도되며 다행히 목숨은 건졌습니다. 이는 지난 일요일만 뉴욕시에서 발생한 아홉 개의 총격 사건 중에 하나로 기록됐습니다. 한국 방문 시 꼭 필요한 휴대전화 심카드로 한국에서 무제한 데이터와 통화를 삼십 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판매점 문의도 받고 있습니다. 전화 이일삼 오삼육 구공공일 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샌프란시스코, 시애틀 등 이 밖에 미국 내 한인 밀집 지역 소식입니다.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에이피 미적분 시험을 만점받은 유일한 학생이 한 인디애나 고등학교에서 나왔습니다. 이는 펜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아시안계 필릭스 쟁이란 학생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 오징어 게임이 미국의 대중음악 연예 매체 롤링스톤이 선정한 가장 위대한 티비 프로그램 백 선 목록에 포함됐습니다. 롤링스톤은 구십오 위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산 식품, 생활용품, 가전용품과 반려동물 사료 등 다양한 제품을 아마존과 같은 온라인 한인 오픈마켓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 직구도 가능합니다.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입니다. 지금 무료 회원 가입하시면 특별 혜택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케이샵 인 유에스에이 닷컴입니다. 미 전국 한인사회 소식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난 크고 작은 사건이나 목소리를 내고 싶을 때 이메일 news at uskn news dot com이나 전화 이일삼 구팔육 이육이사 번으로 제보해 주시기 바랍니다.